자, 그럼 이제 정시 라인도 살펴봐야겠죠? 연고대 상위공대를 정시로 가려면 수능 성적을 얼마나 잘 받아야 되냐? 원점수 기준 언매 구십이에서 구십삼, 미적 팔십팔에서 팔십구, 영어 일, 생원 사십삼, 지원 사십삼 점입니다. 이 성적이면 이십삼 학년도 기준 정시에서 연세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를 지원할 법한 성적이고요. 고려대학교를 지원할 경우 전기도 되고 컴퓨터 정도까지 쓸 법한 성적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정시로 연세대 하위과를 가고 싶다. 짠! 원점수 기준 언매 팔십구, 미적 팔십사에서 팔십오, 영어 일, 생원 사십삼, 지원 사십삼입니다. 아까 상위공대에 비해서 국어 하나, 수학 하나를 더 틀린 성적이고요. 연세대학교는 정시에서 과탐 반영비가 높기 때문에 탐구는 그대로 두고 국수 성적을 깎았습니다. 요 정도 성적이면 연대 하위과, 뭐 지구시스템 과학이나 천문우주 대기과학 정도를 쓸 법한 성적입니다. 그리고 고려대학교 하위과를 가는 성적도 봐야겠죠. 언매 팔십구, 미적 팔십팔에서 팔십구, 영어 이, 생원 사십일, 지원 사십삼입니다. 아까 연고대 상위공대랑 비교했을 때 국어를 한두 문제 정도 틀렸고 영어가 이 등급이 됐고 탐구에서 하나 틀린 성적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인문계열 정시 라인도 보겠습니다. 자, 연고대 인기과를 정시로 가려면 수능 성적을 어떻게 받아와야 되냐? 원점수 기준 언매 구십이에서 구십삼, 확통 팔십육, 영어 일, 생윤 사십오, 사문 사십사 점입니다. 이 정도 성적을 받아오시면 이십삼 학년도 기준 연세대학교 경영학과를 쓰는 성적이고요. 고려대학교를 쓸 경우 경영도 되고 그것보다 조금 위에 있는 통계학과까지 쓸 수 있는 성적입니다. 국어랑 탐구는 백분위 대략 구십칠 정도 받았고 수학을 백분위 구십사로 받았죠. 사실 수학 구십사도 어렵긴 하지만 이 정도 성적 구조를 받아오시면 연고대 상경계열을 쓰게 됩니다. 다음으로 연고대 하위과를 쓰려면 수능 성적을 어떻게 받아와야 되냐? 언매는 구십이에서 구십삼, 확통이 팔십이에서 팔십삼, 영어 일, 생윤 사십오, 사문 사십이 점입니다. 아까 봤던 경영학과를 쓰는 성적에 비해 수학을 한 문제 더 틀렸고 탐구도 한 과목에서 한 문제를 틀렸습니다. 자, 이 정도 성적이면 연고대 어문 계열을 쓰는 성적이고요. 영어 영문이나 국어 국문 정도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중어 중문이나 뭐 노어 노문, 불어 불문, 독어 독문 정도를 쓸 법한 성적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연고대 수시 정시 라인을 총 정리해봤는데요. 연고대를 목표로 하고 있는 수시러들, 정시 파이터들 다 오늘 영상을 참고해서 목표 설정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